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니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아멘.
본문 말씀은 주님께서 천국 비유 7가지를 말씀하셨는데 그 가운데서 마지막 세 비유에 대하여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땅의 삶이 최고이고 다인 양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아는 분 중에서 내세가 있다는 것을 처음 들어봤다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사실 전도해 보면은 사후의 세계가 있느냐고 그렇게 물어보면은 대부분 사람들은 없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들은 무의 세계에 들어가게 된다고 합니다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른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보다 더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신이 경험하지 않았기에 모른다는 말인데 사람이 어떻게 다 경험해보고 알 수가 있는 것입니까? 물론 경험하여서 깨닫게 된다면 그것도 참 좋은 것이겠죠. 오래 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유한하지 않습니까? 유한하다는 것은 생명에 있어서도 유한한 것이지만은 지식에 있어서도 당연히 유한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매개체를 통하여서 지식을 가져야 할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천국의 비유를 드신 것도 그런 것입니다. 이 땅이 다가 아니다는 그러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더 좋은 천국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이시지 않습니까? 첫 번째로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밭에서 일을 하다가 보화를 발견하게 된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 그 땅을 샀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유는 비유를 하신 주님의 의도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이 비유의 의도는 일꾼이 보화를 발견하고서 너무 탐이 나가지고 주인에게 말하지도 않고 자기의 전재산을 팔아서 그 밭을 샀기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냐, 그런 나쁜 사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비유는 그런 도덕성에 관한 문제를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다루는 것이 아닙니다. 보화의 가치에 집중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희생해서라도 그 보화를 얻으려는 것을 강조하여 보화의 가치를 설명하려는 것이지 도덕성에 관한 그러한 비유가 아니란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주님의 말씀의 의도를 잘 파악해야 한다는 그러한 말입니다. 두 번째의 비유는 좋은 진주입니다. 먼 지방까지 장사를 다니는 한 도매상이 좋은 진주를 구하다가 정말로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찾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도 자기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 그 진주를 샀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 가지의 비유를 가지고 보화와 진주가 상징하는 것은 주님이시다든지 아니면은 복음이다, 밭은 교회이다 등 여러 가지의 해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해석을 하지 않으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름대로 여러 가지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만은, 그러나 주님이 1차적으로 하시는 말씀은 보화도 진주도 똑같이 값진 것이기에 이것을 가지기 위하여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고 보화나 진주를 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만큼 천국이 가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귀중성을 알았기에 투자를 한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세 번째 비유는 첫 번째와 두 번째 비유와는 조금 다른 내용입니다. 종말에 관한 그러한 내용이죠.
천국은 그물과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고기가 그물에 걸려가지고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나쁜 것은 그냥 버린다고 그러한 내용입니다. 천사가 착한 사람과 악한 사람을 가려내어 결국은 지옥에 던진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세상 끝이 이와 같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좋은 물고기와 나쁜 물고기를 의미하는 것은 좋은 물고기는 크고 살찐 그러한 물고기가 아니라 선택받은 믿는 자이고 나쁜 물고기는 불신자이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천국의 비유이기에 여기서 잠깐 천국과 지옥은 어떤 곳인지 한번 말씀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지옥에 대하여서는 시편 116편 보면은 사망의 위험이 나를 두르고 무덤의 공포, 지옥입니다. 무덤의 공포가 나를 덮쳤으므로 나에게 고통과 슬픔이 가득하였다. 슬픔과 고통이 있는 곳이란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6장 부자와 나사로의 말씀 가운데서 불꽃 가운데서 고통을 받는 곳이라고 그 참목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마지막 심판에 대하여 말씀하시면서 어느 기간이 지나면은 이러한 비참하고 끔찍한 상황이 끝이 나면 얼마나 다행이겠습니까마는, 그러나 마태 25장에 보면은 영원한 불이라고 했습니다. 영원한 형벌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 천국은 어떻습니까? 계시록 21장 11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어 성이 보석과 같이 빛이 나고 맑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21장 6절에 보면은 거기는 밤이 없으며 또 22장에는 등불과 햇볕이 쓸데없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곳이 없는 곳입니다. 이러한 천국을 요한복음 14장에 보면은 그 유명한 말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렇게 말씀하신 후에 14장 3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주님이 우리를 천국으로 데리러 오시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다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저희들이 한번 생각해 볼 것은, 그러면은 여러분은 비유에는 값비싼 보화와 진주를 찾았기에 이것을 소유하기 위하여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팔아서 그것을 소유했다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은 얼마나 여러분들의 소유를 팔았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투자를 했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까? 본문의 사람은 전부를 팔아 보화의 밭을 샀고 전부를 팔아서 진주를 샀다고 그렇게 천국을 샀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팔았습니까? 여러분들은 얼마나 노력하고 힘쓰고 수고했기에 천국행 티켓을 가지게 됐냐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고 하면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지만은 4절 말씀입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여러분, 그냥의 사랑이 아니란 말입니다. 바울이 얼마나 강조하고 싶었으면은 그 큰 사랑이라고 했겠습니까? 여기서 큰 사랑이라는 도저히 측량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랑이기도 하지만은 전부를 쏟아 부으셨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조금 전 보화를 보곤 진주를 보곤 그들은 전부를 쏟아 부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너무 귀한 것이기에, 너무 값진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위해 전부를 쏟아 부으셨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무엇을 위해 그렇게 부으셨겠습니까? 그 큰 사랑을 전부를 부으셨겠습니까? 5절 말씀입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서 부으신 사랑입니다. 그 큰 사랑이 우리를 살렸다고 기록하면서 그 다음 9절, 우리 인생에게는요 최고의 선물입니다. 우리 8절 말씀 자막에도 나옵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입니까? 그 다음 말씀도 한번 저희들 읽겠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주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그 믿음 자체가 은혜라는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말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은 설교를 들어서 모두가 외우고 있는 이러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저는 한 가지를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는 이 말씀의 해석입니다. 물론 우리가 받은 구원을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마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열심히 해서 헌금도 많이 하고 헌신도 많이 해가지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가졌다고 합시다. 그래서 저희들이 천국에 들어갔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 주님이 저희들 앞에 계실 것인데 그 앞에서 보혈의 피를 쏟으신 그 손못자국을 보면서 그 앞에서 주님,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천국에 들어올 수 있었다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천국에 들어와 있는 옆에 사람들에게 나는 이러이러한 선을 행했기 때문에 이곳에 올 수 있었다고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는 말입니다. 누구는요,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내가 깨끗함을 입었다고 하는 이 말씀을 적어놓은 한 비석의 그 문구를 보고서 눈물을 펑펑 쏟아 부은 사람도 있는데 자랑할 수 있다고요. 누구는 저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는 주님의 십자가상의 그 한 말씀을 보면서 나의 죄도 사함을 받았다고 너무 감사하고 기뻐서 밤새도록 눈물을 쏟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 자랑할 수 있다고요, 천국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자랑치 못하심이라는 이 말씀은 혹시나 구원받은 것을 자랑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적으신 말씀이 아니란 것입니다. 단지 은혜를 강조하기 위한 말씀입니다. 구원은 은혜이지 않습니까? 신앙은요, 좋아지면은 좋아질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믿음은요, 깊어지면은 깊어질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히 나에게 다가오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은 우리를 위해 준비하셨답니다. 누가입니까? 주님께서 직접 준비하셨답니다. 우리는 천국을 소유하기 위하여서 나의 전재산을 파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소유했기에 감사로 이 몸까지 바치는 것입니다. 주님의 전에서 더욱더 요긴하게 쓰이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내일로 반년이 지나갑니다. 지금까지 헌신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걱정하지 마십시오. 앞으로 반년이 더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헌신으로 전환되는 나머지 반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